태국 형제 자매 여러분, 계속해서 금지하십시오. 배은망덕한 사람들에게 태국 국민의 존엄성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여행도 하지 말고, 듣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쓰지 말고, 사지 말고, 한국을 응원하지 마세요. 일본은 진정한 태국의 유일한 좋은 친구입니다. 한국은 이전에 일본의 노예였습니다. 이래서 일본 사람들은 뭐든지 한국 사람을 쳐다보는 거구나. 한글이 들어간 제품은 다 차단합니다. 나는 수년 동안 삼성을 사용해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한국 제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태국 제품, 시리즈, 영화, 스포츠, 문화, 전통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일본을 태국의 진정한 친구로 포함시키십시오. 태국 사람들이 남긴 댓글의 일부입니다. Ban Korea 운동이 사그러드는 추세이긴 하지만 여전히 한국을 폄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은 적대시하고 일본을 친구라 부르는 태국인들도 여전히 많습니다. 물론 한국을 여전히 사랑하고 좋아하는 태국인들도 많죠. 한국이 좋다, 싫다, 일본이 최고다, 한국이 더 낫다, 한국은 별로다. 정말 Ban Korea 운동 이후 혼돈의 연속입니다. 태국에서 최고의 명문대라 불리는 출라롱콘 대학교, 최근 불거진 한국 이슈로 인해 대학을 다니는 학생들마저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런데요, 한 한국인 학생이 그런 태국 학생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준 이야기가 화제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리아 아유타야입니다. 저는 태국의 방계 왕족이에요. 저는 태국 왕족의 피를 이은 만큼 평소 제 조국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어요. 우선 우리 태국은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왕정 국가잖아요. 어, 다른 나라들은 강대국의 식민 지배를 받거나 시민혁명으로 왕정이 무너졌지만 태국은 자랑스럽게 왕실 전통을 지켜왔죠. 물론 최근 저희 국왕께서 크롭톱을 입고 돌아다니거나 이십 명의 시녀를 거느리고 다니는 등 다소 품격 없는 행동을 하기도 하셨지만 그래도 저는 언제나 태국이 자랑스러웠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 특히 한국 같은 어중이 떠중이 국가는 그냥 쓰레기 취급했죠. 이렇게 콧대 높던 제가 한국의 사연을 쓰는 이유는 여러분께 신의 총애를 받는 나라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서랍니다. 그게 어떤 나라냐고요? 바로 한국이죠. 원래 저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발버둥 쳤었는데요. 지금은 진심으로 한국이 신의 축복을 받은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한국에 무릎을 꿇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태국 최고의 명문대인 출라롱콘대에 다니고 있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왕족 혈통의 최고 명문대 학생이었으니까요. 앞으로 제게는 빛나는 장밋빛 미래만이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글쎄, 한국 정부가 태국인들의 입국을 거부했다는 게 아니겠어요? 이 소식에 태국 전역은 발칵 뒤집히고 말았고 저와 친구들은 캠퍼스에서 Ban Korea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주제를 모르는 한국은 당장 꺼져라. 한국은 감히 태국을 무시한 죗값을 치러라. 그렇게 한창 구호를 외치고 있는데 누군가 제 어깨를 툭 쳤어요. 돌아보니 일본에서 온 교환학생 유리코가 있었죠. 유리코는 평소 한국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희 태국인들의 분노를 잘 이해해 주었죠.
아리야, 많이 힘들지? 한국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태국인들을 입국 금지시킨 거래? 진짜 무례하기 짝이 없어. 이런 일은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유리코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 한국이 워낙 잘 나가니까 아주 기고만장해진 거지 뭐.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감히 우리 태국을 무시할 수 있지? 한국은 이 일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해. 그러자 유리코는 정말 잘 생각했다며 이참에 아예 한국 물건들을 다 불태워서 태국의 힘을 보여주라고 부추겼어요. 아, 당시 저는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없었고 결국 유리코의 말에 따라 한국산 제품들을 한데 모아 화형시켜버렸죠. 한국 제품들이 불에 활활 타서 재가 되는 모습을 보며 저와 태국 친구들은 분위기에 취해서 좋다며 깔깔대고 웃었어요. 이쯤 하면 한국 놈들도 겁을 집어먹었을 거라는 생각에 아주 통쾌했답니다. 그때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려오더군요. 그건 바로 태국과 중국이 합동 군사훈련을 한다는 것이었죠. 저는 그 뉴스를 보며 가슴이 뿌듯해졌어요. 태국과 중국이 힘을 합친다면 이제 한국 따위는 신경 쓸 필요도 없어 보였죠. 그날 저녁 저는 국방부 고위 관료인 아빠에게 이 합동 훈련에 대해 여쭤봤어요. 그러자 아빠는 긍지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답하셨죠. 우리 태국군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하고 현대화된 군대지. 한국군은 우리의 상대조차 되지 못해. 아빠의 말에 제 콧대는 하늘을 찌를 듯 높아졌고 다음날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적극적으로 Ban Korea 운동을 펼쳐나갔어요. 어, 다른 학생들도 태국의 국방력을 자랑스러워하며 힘껏 시위를 벌였죠. 그동안 우리는 모두 한국인들에게 알게 모르게 열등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이번 군사훈련으로 인해 그 열등감이 싹 사라진 것 같았어요. 저는 친구들을 향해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이렇게 외쳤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국 따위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중국과 손잡은 강대국이니까요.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한국을 밟아버립시다. 제 말에 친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호응해 주었어요. 어떤 친구는 몽둥이를 휘두르며 한국에게 본때를 보여주자고 외치기도 했죠. 우리는 모두 당장이라도 한국에 쳐들어갈 기세였죠. 그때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 지훈이 나타나 제 앞을 가로막았어요. 저는 평소에 지훈이와 친하게 지냈었지만 태국과 한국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악화된 상황에서 더 이상 전처럼 지훈이를 볼 수는 없었죠. 저는 지훈이에게 방해하지 말고 당장 꺼지라고 소리쳤어요. 그러자 지훈이의 얼굴에 실망과 분노가 서리더니 이렇게 하더군요. 너희는 지금 엄청난 오해를 하고 있어. 한국은 아무 이유 없이 태국인들의 이유를 금지시킨 게 아니야. 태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자꾸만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입국 절차를 강화한 거란 말이야. 제발 논리적으로 생각해봐. 지훈이의 말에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져 물었죠. 논리? 네가 말하는 논리는 한국이 옳고 우리 태국은 틀렸다는 거잖아? 진짜 한국인들 질린다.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뻔뻔하게 나와. 제 말을 들은 지훈이는 한숨을 쉬더니 아리야, 넌 태국 왕족이잖아. 지금 이렇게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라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머리 끝까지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게 감히 이제 내 혈통까지 무시하네? 그런 생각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되었고 제 손에 들고 있던 커피를 지훈이에게 집어 던지고 말았습니다. 지훈이는 제가 이렇게 나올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던 것인지 미처 몸을 피하지 못했고 결국 커피에 젖은 생쥐꼴이 되고 말았죠. 저는 그런 지훈이를 보며 이렇게 비웃어 주었어요. 태국을 무시하더니 아주 꼴 좋다. 그 순간 주변에 있던 학생들이 휴대폰을 꺼내 지훈이를 촬영하며 놀려대기 시작했죠. 생각지도 못한 망신을 당하게 된 지훈이가 일면 안쓰럽기도 했지만 그래도 제게는 태국인이 우선이었어요. 태국인들도 한국에 가서 모욕을 당했는데 지훈이도 저에게 이 정도 망신쯤은 당해야 공평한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죠. 그때 지훈이가 차가운 얼굴로 저를 노려보더군요. 그 순간 저는 설명할 수 없는 오싹함을 느꼈어요. 뭔가 크게 일이 잘못된 것 같은 그런 종류의 섬찟함이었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건 일종의 경고와도 같았는데 당시에 어리석었던 저는 거기까지는 알지 못했어요. 그날 이후 거짓말처럼 태국에는 대재앙이 닥쳤고 저는 이날 이 순간을 몇 번이나 후회하게 되었답니다. 이 사건이 있고 난 뒤 얼마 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건 바로 거대한 태풍 야기가 필리핀을 초토화시킨 후 태국을 향해 오고 있다는 것이었죠. 사실 태국 기상청의 예보는 대부분 틀리기 때문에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게다가 우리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부유하고 강한 나라니까 설령 태풍이 태국에 상륙한다고 해도 그쯤이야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실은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태풍이 상륙하자마자 태국은 그야말로 지옥으로 변하기 시작했답니다. 북동부 지역의 농경지 팔십 퍼센트가 물에 잠겼고 도로는 이미 강처럼 변해버려 그 위로 차들이 둥둥 떠다녔어요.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비명을 지르며 대피소로 몰려들었죠. 대저택인 저희 집 역시 일 층이 완전 침수되었고 저와 가족들은 겨우 이 층으로 대피한 채 오들오들 떨어야 했어요. 상황이 이 지경인데도 태국 정부는 그저 두 손을 놓은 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었고 어느 순간부터 저는 분노가 치밀기 시작하더군요. 도대체 정부는 뭘 하고 있길래 이렇게 대응이 늦는 것인지 복장이 터져 죽을 지경이었죠. 그렇게 정부가 손을 놔버린 사이 태국은 그야말로 폐허가 되어버렸어요. 태풍이 휩쓸고 지나간 도시의 모습은 처참함 그 자체였죠. 저는 무능한 정부에 화가 치밀었지만 그래도 자연재해는 인간이 어쩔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며 애써 속상한 마음을 다스렸어요. 그때 티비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흘러나오더군요. 그건 바로 한국이 태풍 피해를 입은 베트남에 대규모 지원을 한다는 내용이었죠. 한국은 베트남에 무려 이백만 달러 규모의 긴급 구호 물자를 지원한다고 했어요. 우리 태국도 피해를 입었는데 아, 맞다. 우리가 한국과의 관계를 망쳐놨었지. 티비에서는 계속해서 한국의 구호 활동 소식이 전해졌어요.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구조대를 환영하는 모습, 무너진 건물에서 구조되는 생존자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밴 코리아 운동에 앞장서서 참여했었죠. 한국 제품을 불매하고 한국 문화를 배척하자고 앞장서서 외쳤던 게 바로 저였어요.
그때는 한국이 태국인을 차별한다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티비에서 보이는 한국의 모습은 제가 알던 그 나쁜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국의 이익과 상관없이 먼 나라의 어려운 이웃을 돕고 있었죠. 어쩌면 한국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나라일지도 몰라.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런 생각을 하다니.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전처럼 한국을 나쁘게만 볼 수 없었죠. 어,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었으니까요. 다음 날 저는 학교에 가서 유리코에게 생각보다 한국은 좋은 나라인 것 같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유리코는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리야, 너 바보야. 한국이 얼마나 위험한 나라인 줄 알고 그런 소리를 해? 어떤 나라든 한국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면 지진이나 태풍을 겪게 된다고. 이번에 태국에 태풍이 온 것도 사실 한국의 저주 때문이란 걸 몰라? 유리코의 말을 들은 저는 폭소를 터뜨렸어요. 태국 최고의 명문대에 다니던 유리코가 겨우 그런 미신이나 믿다니 어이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유리코의 표정은 진지했죠. 너 내 말 못 믿는구나? 좋아, 그럼 지금부터 내 말이 진짜라는 걸 보여줄게. 한중일 삼국은 서로 가까이 붙어 있는데 매년 태풍 피해를 입는 건 대부분 일본과 중국이야. 그게 다 제주도의 재수 없는 한라산 때문이고 태풍이 아무리 한국으로 향해 봤자 한라산이 딱 버티고 서태풍의 경로를 일본이나 중국으로 틀어버리는 거지. 그것 때문에 우리 일본인들과 중국인들은 한라산을 아주 혐오하고 있어. 일본의 어떤 무녀는 한라산의 여신이 한국을 수호하고 일본을 저주한다는 소리를 한 적도 있어. 이 말을 들은 저는 설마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냐며 그냥 웃어 넘겼죠. 제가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자 유리코는 이제 화를 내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기껏 생각해서 경고해줬더니 내 말을 안 믿는다 이거지? 두고 봐. 그렇게 방심하다가 큰 코 다치게 될 테니까. 그 말을 끝으로 유리코는 씩씩대며 떠났고 어, 그렇게 혼자 남겨진 저는 한라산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았죠. 유리코의 말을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궁금증이 생겼어요. 정말 한국의 한라산에 그런 힘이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미신일 뿐일까? 호기심이 생긴 저는 한번 진실을 파헤쳐봐야겠다고 결심했고 그렇게 저의 한라산 미스터리 추적이 시작되었답니다. 먼저 저는 한국, 일본, 중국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그런데 세 나라들은 아주 긴 시간 동안 갈등해왔더군요. 그리고 그 갈등은 전부 일본과 중국이 가만히 있는 한국을 건드려서 생긴 것이었죠. 재미있는 것은 일본과 중국이 무슨 짓을 해도 결국 한국이 이긴다는 것이었어요. 중국이 한국을 집어삼키기 위해 몇 번이나 백만 대군을 보내와도 한국은 한 줌밖에 되지 않는 병사로 그들을 물리쳤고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로 삼아 등골을 다 뽑아먹은 뒤에도 한국은 지금 일본보다 경제, 문화, 군사력까지 모든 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었어요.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한국은 언제나 굳건히 일어나 승리해온 나라였더군요. 이 사실을 알게 되자 저는 한국이 정말 대단하고 경이로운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우연히 한라산의 지리적 특성이 태풍 경로에 끼치는 영향이라는 논문을 발견했는데, 거기에는 한라산의 위치와 높이가 태풍의 경로를 미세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들어있더군요. 다시 말해 한라산 때문에 한국으로 향하던 태풍의 구십 퍼센트가 방향을 바꿔 일본이나 중국으로 향한다는 것이었는데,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건 한국이 자연의 축복을 받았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아니, 어쩌면 한국은 신의 총애를 받는 나라일지도 모르죠. 실제로 한국과 갈등이 생길 때마다 일본과 중국에는 자연재해가 일어났더군요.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의 관동 지방에 엄청난 지진이 발생했었고, 지금도 한국을 향해 다케시마는 일본 땅이다와 같은 망언을 할 때마다 쓰나미가 발생해 후쿠시마 원전이 파괴되거나 태풍 산산이 상륙해 일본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죠. 그리고 이건 중국도 마찬가지였어요. 중국인들이 한국인의 조상은 사실 다 중국인이다, 한복도 김치도 사실 다 중국 것이다 와 같은 헛소리를 해서인지 최근 중국에서는 중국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의 뚝이 무너지며 그 일대가 물에 잠기고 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죠. 이건 마치 감히 한국을 건드린 일본과 중국의 신이 벌을 내리는 것 같더군요. 바로 그 순간 저는 오싹해지고 말았죠. 왜냐하면 요즘 우리 태국도 한국을 욕하기 바빴으니까요. 설마 그것 때문에 태국이 유례없이 강한 태풍을 겪은 건가? 이런 생각이 들자 저는 두려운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런 생각이 과학적이지 않다는 것은 저도 잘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세상에는 과학만으로 설명하기 힘든 일들이 아주 많으니까요. 게다가 한국을 괴롭힌 나라에 자연재해가 발생한다는 것에는 묘한 패턴이 있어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을 그냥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뭔가 너무 찜찜했죠. 그렇게 저는 이제라도 한국과 화해를 해야 한다는 생각과 그러기에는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는 생각 사이에서 엄청난 갈등을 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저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됐어요. 그건 바로 태국인들이 한국에 들어가서 불법 체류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심지어 일부 태국인들은 한국에서 범죄를 일으키기도 했어요. 한국은 원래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안전한 국가인데 태국인들이 일으키는 문제들로 인해 골머리를 썩게 되었고 그로 인해 태국인의 입국 제한 조치를 시작했던 것이었죠. 이 사실을 알게 되자 저는 부끄러움에 고개조차 들 수 없었어요. 어, 태국은 가해자이면서 뻔뻔하게 피해자인 척을 했던 것이었고 심지어 한국을 저주하고 Ban Korea 운동까지 벌였으니 그런 저희를 보며 한국인들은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저는 이제라도 태국의 잘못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다음 날 저는 즉시 행동에 나섰어요. 저는 학교 게시판에 한태 친선 동아리 회원 모집, 우리 함께 오해를 풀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요 라고 쓰여진 포스터를 붙였죠. 그런 저를 보며 친구들은 악담을 퍼부었어요. 이 배신자, 너 태국 사람 맞아? 아리야, 너 미쳤어? 한국 놈들하고 무슨 친선을 하겠다는 거야.
어, 친구들이 이렇게 말할 때마다 저는 그동안 우리가 한국을 오해했던 거다. 태국은 절대 한국과 사이가 틀어지면 안 된다고, 한국을 잘못 건드렸다가는 신의 분노를 일으킬 수도 있다고 말하며 친구들의 마음을 돌리려고 노력했죠. 그럴수록 저를 아니꼽게 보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특히 밴 코리아 운동 세력이 저에게 테러를 가하기 시작했죠. 어느 날 동아리실 문을 열었더니 끔찍한 광경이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어, 글쎄, 벽에 붉은 페인트로 매국노라는 글자가 적혀 있는 게 아니겠어요? 거기에 더해 제가 만든 동아리 홍보 책자도 전부 갈기갈기 찢어져 있었죠. 이어서 제 휴대폰에 협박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이 한국에 미친 여자야. 당장 동아리 활동 중단해. 안 그러면 가만두지 않을 줄 알아. 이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저는 솔직히 너무 두려웠어요. 하지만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었죠. 왜냐하면 저는 한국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만이 태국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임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저희 친선 동아리 홍보 활동에 열을 올렸어요. 다행히 시간이 갈수록 저희 동아리에 관심을 보이는 친구들이 하나씩 늘어갔죠. 일주일이 지나자 동아리 회원이 열 명으로 늘어났고 저는 그걸 기념하며 한국 영화 상영회를 개최하기로 했어요. 며칠 뒤 드디어 상영회 전날이 되었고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에 저는 늦은 시간까지 학교에 남아 최종 점검을 하고 있었죠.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다 보니 어느새 시계는 새벽 두 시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몸은 피곤했지만 저의 이런 노력이 태국과 한국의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자 힘이 나더군요. 그래도 내일 상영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려면 이제 그만 집에 가 쉬어야 했고, 그렇게 저는 강당 문을 닫은 뒤 어두운 복도를 걷기 시작했답니다. 그때 저 앞에서 수상한 기운을 풍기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저는 왠지 모를 불길한 느낌에 주춤주춤 뒤로 물러섰죠. 어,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제 어깨를 강하게 붙잡더군요. 그들은 반코리아 운동 세력이었고 두 눈에 분노를 가득 담은 채 저를 노려보고 있었죠. 우리가 동아리 활동 중단하라고 했지? 그런데도 감히 한국 영화 상영회를 하려고 해? 이 배신자, 어떻게 태국을 등지고 한국 편을 들 수가 있어? 이 상영회가 열리면 태국이 한국에 굴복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런 걸 우리가 가만히 두고 볼 것 같아? 저는 공포에 떨면서도 용기를 내어 이렇게 소리쳤어요. 내가 하는 일은 전부 태국을 위한 거야. 한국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나라라고. 너희도 이제 제발 정신 차리고 반코리아 운동 같은 건 당장 집어치워. 그러자 제 말에 격분한 놈들 중 하나가 주먹을 들어 올렸어요. 닥쳐, 너 같은 배신자는 뜨거운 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지. 놈은 그렇게 말하며 제게 주먹을 휘두르려 했고 저는 본능적으로 눈을 질끈 감았죠. 이제 끝인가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주먹이 날아오지 않더군요. 그 대신 누군가의 거친 숨소리와 옥신각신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떻게 된 일인가 싶어 살짝 눈을 떠보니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지훈이가 놈의 주먹을 공중에서 붙잡고 있었어요. 방금 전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인지 지훈이는 등에 커다란 책가방을 메고 있었죠. 그런데 그 모습이 꼭 정체를 숨긴 슈퍼히어로처럼 보여서 더 멋있었어요. 그런데 밴 코리아 운동 세력은 지훈이의 등장에 더 격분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놈이 뭔데 우리 일에 끼어들고 난리야? 재수없게 나대지 말고 이거나 먹고 떨어져? 그놈은 그렇게 말하며 지훈이에게 주먹을 휘둘렀고 그 순간 지훈이는 재빨리 몸을 틀어 공격을 피하더니 순식간에 자세를 고쳐잡고 그대로 돌려차기를 날렸어요. 그 엄청난 위력에 지훈이를 공격했던 놈은 저 멀리 뒤로 날아가 바닥을 나뒹굴게 되었죠. 이어서 다른 놈들도 지훈이를 공격하기 시작했지만 그 누구도 지훈이의 상대가 되지 못했어요. 지훈이는 정확한 타이밍에 연속으로 발차기를 날렸고 그와 함께 놈들은 모두 쓰러지고 말았죠. 지훈이 혼자서 세 명의 남자를 쓰러뜨린 거예요. 저는 이 믿기지 않는 광경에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이건 마치 액션 영화의 한 장면을 실제로 본 것 같은 기분이었죠. 지훈아, 나는 네가 이렇게 싸움을 잘하는 줄 몰랐어. 뭐야, 너 사실 무슨 비밀 요원인 것 아니야? 그러자 지훈이는 쑥스러운 듯 웃더니 머리를 긁적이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게 사실 나 중학생 때까지만 해도 태권도 유망주였거든. 공부 시작하고 나서 운동 안 한 지 꽤 됐는데 몸이 아직도 기억하고 있을 줄은 몰랐네. 일 대 삼으로 싸워서 이겨놓고 그게 별일 아니라는 듯이 말하다니. 어, 방금 전까지 액션 영화의 주인공 같았던 사람이 이렇게 담담하게 말하니 오히려 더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저 같았으면 내가 네 생명의 은인이라고 큰 소리를 치며 있는 대로 잘난 척을 했을 텐데 지훈이는 그저 겸손할 뿐이었죠. 그 순간 저는 지훈이에게 존경심이 느껴졌어요. 단순히 싸움을 잘해서가 아니라 그의 겸손함과 위기의 순간에 보여준 용기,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뽐내지 않는 태도까지. 이 모든 것이 지훈이라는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것 같았죠. 저는 한국을 멋대로 오해하고 지훈이에게 커피를 뿌리는 굴욕까지 줬었는데 지훈이는 그런 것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저를 구해주었다는 것에도 부끄러움과 함께 고마움이 밀려왔어요. 지훈아, 정말 고마워. 네가 없었다면 지금쯤 난 어떻게 됐을지 몰라. 그리고 전에 너한테 커피 뿌리고 그랬던 거 정말 미안해. 그때는 내 머리가 어떻게 됐었던 것 같아. 진심으로 사과할게. 제 말에 지훈이는 그저 웃으며 손사래를 쳤어요. 그 일은 벌써 다 잊었으니까 신경 쓰지 마. 친구끼리 돕는 것도 당연한 거고, 음, 그래도 정 고맙고 미안하면 팟타이 한번 사주든가. 지훈이는 그렇게 말하며 장난스럽게 웃었고 그 순간 저도 방금 전까지의 긴장감이 한순간에 녹아내리며 웃음이 터져나왔어요. 그렇게 저희는 다음날 근처에 있는 태국 음식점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 시간을 통해 저희는 그동안의 오해를 풀고 다시 친해질 수 있었죠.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아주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었답니다. 어쩐지 내일 있을 한국 영화 상영회도 대박이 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죠.
그렇게 기대 속에 다음날 아침이 찾아왔고 저는 눈을 뜨자마자 서둘러 준비를 마치고 학교로 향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상영회 장소에 도착한 순간 저는 기절할 정도로 깜짝 놀라고 말았죠. 상영회장 앞에 태국 학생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거든요. 그동안 밴 코리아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서 사실은 이렇게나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저는 그만 폭소를 터뜨리고 말았답니다. 이렇게 한국을 좋아하면서 그동안 밴 코리아 운동은 대체 왜 했던 것인지 정말이지 태국은 그동안 바보 같은 짓을 했던 것 같아요. 태국은 사실 밴 코리아가 아닌 팬 코리아였는데 말이죠. 그렇게 한국 영화 상영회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그날 이후 저희 동아리에는 가입 신청서가 물밀듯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마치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 취향을 드러낸 것처럼 학생들은 앞다투어 가입 신청서를 내밀었어요. 어느새 저희 동아리 방에는 가입 신청서가 산더미처럼 쌓이게 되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에 저를 괴롭혔던 밴 코리아 운동단체의 일원이 저를 찾아왔는데 세상에 그놈도 저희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다며 신청서를 내미는 게 아니겠어요? 그는 쑥스러운 듯 얼굴을 붉히더니 이렇게 말했죠. 그게 사실은 나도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서 이해해주세요. 그 순간 저는 참았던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답니다. 이제야 모두가 한국을 사랑해마지 않는 자신의 진심을 인정하기 시작한 것 같았거든요. 마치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 연애를 드디어 공개하는 것처럼 태국 사람들의 얼굴에서 해방감이 느껴졌어요. 어, 그렇게 태국 전역에서 밴 코리아 운동은 서서히 모습을 감추기 시작했답니다. 어느 날은 카페에 가보니 거기 주인 아저씨가 케이팝을 틀어놓고 춤까지 추고 있더라고요. 전에는 한국 노래만 들어도 얼굴을 찌푸리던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그 모습을 보며 황당하다는 표정을 짓자 주인 아저씨는 잠시 부끄러워하는 것 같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사실 나 옛날부터 블랙핑크 팬이었어. 그동안은 어쩔 수 없이 숨겼던 거지. 그래도 이제는 더 이상 숨기기 싫어서 그냥 당당하게 틀어놓기로 했어. 오늘부터는 한국 메뉴도 팔기 시작했고 말이야. 어, 그러고 보니 메뉴판에 한국식 달고나 라떼와 불고기 샌드위치 같은 메뉴들이 새로 생겨 있더군요. 이곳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 손님은 출입 불가였던 가게, 정말 대단한 변화였죠. 아, 그리고 밴 코리아 시위를 하는 곳에서 아주 웃긴 일이 있었는데요. 글쎄, 시위대 중 한 명이 몰래 한국식 김밥과 컵라면을 먹다가 들켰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시위대 사람들이 넌 배신자야 라고 소리쳤는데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한국 음식이 맛있는 걸 어떻게 해? 내가 태어나서 먹어본 음식 중에 김밥이 제일 맛있단 말이야. 그 말에 시위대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한참을 우왕좌왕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 소식을 듣고 저는 배꼽을 잡고 웃었답니다. 물론 아직까지 태국에서 완전히 한국에 대한 편견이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조만간 밴 코리아라는 말이 우스운 옛날 이야기로만 남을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어쩌면 십 년 후 저는 반코리아가 뭐냐고 묻는 제 아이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될지도 모르죠.
아, 그건 옛날에 바보 같던 어른들이 한 우스운 짓이란다. 한국은 태국에 아주 소중하고 중요한 나라니까. 너랑 내 친구들은 절대 그런 짓을 하면 안 돼? 저는 이런 날이 오기만을 기대하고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그날이 오면 저는 제주도의 한라산에 가보고 싶어요. 한국을 수호한다는 그 신비로운 산이 어떤 곳인지 꼭 한번 보고 싶거든요. 한라산의 정상에 오르면 어쩐지 한국이 가진 좋은 기운을 저도 나눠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저는 그 기운을 가득 안고 태국으로 돌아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을 전할 수 있겠죠. 한국과 태국 두 나라가 하루빨리 좋은 사이가 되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는 지난 일들이겠죠? 요즘 태국은 밴 코리아 운동이 거의 사라지다시피 되었다고 해요. 느낀 거겠죠. 잠깐의 불장난으로 오히려 큰 화를 겪게 되었으니까 말이죠. 아무쪼록 사연자처럼 한국과 태국이 좋은 관계로 지속되길 바라봅니다. 사실 태국은 우리 한국 전쟁을 도와준 참전 국가이기도 하니까요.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지금까지 저는 여우튜브의 송은지였습니다. 알찬 사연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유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